우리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하려 이 땅에 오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예수님은 마귀를 멸하시기 위해 오셨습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히브리서 2장 14절 말씀 시작. 자녀들은 혈과 육에 속하였으매 그도 또한 같은 모양으로 혈과 육을 함께 지니심은 죽음을 통하여 죽음의 세력을 잡은 자 곧 마귀를 멸하시며. 여기 보면 예수님은 마귀를 멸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셨다고 히브리서 기자는 그렇게 밝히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 예수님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이 땅에 오셨습니다. 함께 읽을까요? 요한일서 3장 8절 시작. 죄를 짓는 자는 마귀에게 속하나니 마귀는 처음부터 범죄함이니라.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라. 아멘. 우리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 가운데 하나는 마귀를 멸하러 오셨고 마귀의 일을 멸하러 오셨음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마귀는 누구인가? 마귀는 도둑입니다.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기 위함이지만 우리 예수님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성도는 무엇보다 마귀의 궤계를 알아야 합니다. 성도는 영적인 분별력이 있어야 합니다. 누가 우리의 원수인지를 알아야 합니다. 성도는 성도가 원수가 아니라 마귀가 우리의 원수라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영성 있는 다윗은 원수가 누구인지를 알았습니다. 형 엘리압이 그 싸움터에 다윗이 왔을 때 막 다윗을 이렇게 막 화나게 하는 거예요. 너 여기 뭐하러 왔느냐? 지금 전쟁 중인데 너가 뭐하러 왔느냐? 우리를 시험하러 왔느냐? 이렇게 막 어린 다윗을 이렇게 분노케 하는 거예요. 그러나 어린 다윗은 형 엘리압과 싸우지 않습니다. 그는 오직 골리앗과 싸웁니다. 싸울 필요가 없는 사람과 싸우면 예수 믿는 사람들의 힘이 소진해 버리는 거예요. 우리는 싸우지 않아야 할 상대와 싸우는 것이 아니라 정말 싸워야 할 영적 존재와 싸워야 할 줄로 믿습니다. 부부간의 싸움을 하지요. 부부간의 싸움은 빨리 멈춰야 합니다. 부부싸움은 지는 것이 이기는 것입니다. 우리는 싸워서는 안 될 대상과 싸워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이겨서는 안 될 싸움을 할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영적 전쟁에서만큼은 승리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이 계시록 일곱 교회를 말씀하시면서 공통으로 하신 말씀이 바로 이것입니다. 이기는 자에게는 내가 상을 주겠다. 예외 없이 일곱 교회에게 주신 말씀이 이기는 자에게는 내가 상을 줄 것이다. 그렇습니다. 교회는 반드시 승리할 것입니다. 예수님이 세상을 이기듯이 교회는 반드시 승리할 것입니다. 그러면 첫째로 성령님은 우리를 마귀로부터 우리를 마귀의 역사를 깨닫게 하시는 분임을 여러분 믿으시길 바랍니다. 오늘 본문 1절에 보니까 그때 예수께서 성령에게 이끌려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러 광야로 가셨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기 시험은 테스트가 아니라 temptation, 마귀가 감히 예수님을 유혹하고자 하는 것이죠. 예수님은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셨지만 유혹에 넘어가지는 않으셨습니다. 성령님의 능력으로, 말씀의 능력으로 무찌르셨어요. 우리 에베소서 6장 11절 함께 읽습니다. 에베소서 6장 11절 시작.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아멘. 여러분, 우리의 싸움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라 이 땅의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니라. 이러보건대 성령님이 오시면 이 일이 마귀로부터 왔는지 하나님께로부터 왔는지 우리는 분별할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영적 전쟁의 승리의 비결은 다름 아닌 생각을 잘 관리하는 데 있음을 알게 됩니다. 요한복음 13장 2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시작. 마귀가 벌써 시몬의 아들 가룟 유다의 마음에 예수를 팔려는 생각을 넣었더라. 아멘. 여러분, 우리가 창세기를 보아도 아담과 하와에게 마귀가 찾아와 속삭입니다. 유혹하는 거예요. 선악과를 먹으라는 거예요. 하나님같이 된다는 겁니다. 그런데 아담과 하와는 그 말에 그만 생각이 빼앗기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이 땅에 범죄가 들어오게 된 것입니다. 사도행전에 보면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자기 밭을 팔고도 성령을 속여요. 밭을 팔고도 제 것을 감추다가 그만 베드로에게 꾸지람을 듣게 됩니다.
다윗 속에도 마귀가 들어오니 하나님을 의심하게 되고 그만 자기의 치적을 자랑하고 싶어 인구조사를 하였음을 볼 수 있습니다. 이러보건대 마귀는 항상 우리의 생각 속에, 우리의 마음 속에 들어와서 우리를 이렇게 분욕케 하는 것입니다. 저는 우리 제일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여러분의 생각을 말씀으로, 성령으로 무장해서 여러분 생각에서 무너지지 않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예레미야 6장 19절 말씀 읽습니다. 시작. 땅이여 들으라. 내가 이 백성에게 재앙을 내리리니 이것이 그들의 생각의 결과라. 그들이 내 말을 듣지 아니하며 내 법을 버렸음이니라. 아멘. 이스라엘 백성이 재앙을 겪는 이유도 생각에서 무너졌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의식하고 하나님을 두려워하기보다는 우상을 두려워하고 세상의 물질을 경배하다 보니 그만 그들은 그들의 생각에서 무너져서 하나님으로부터 복이 아닌 재앙을 맞게 된 것입니다. 우리 로마서 8장 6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그렇습니다. 믿음 생활을 한다는 것은 우리가 육의 생각을 버리고 영의 생각을 하는 거예요. 성령님께서 주시는 생각은 우리를 자유케 하고 우리를 부유케 하는 생각인데, 마귀는 이 생각을 못하게 여러 가지 혼잡하고 잘못되고 더러운 생각으로 오만 가지 생각이 우리 안에 들어와서 우리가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게 하는 길을 방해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기억하세요. 생각에서 재앙도 오고 생각에서 하나님의 복이 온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마귀는 우리의 생각에 혼미함을 집어넣어 줍니다. 우리 고린도후서 4장 4절 함께 읽습니다. 시작. 그 중에 이 세상의 신이 믿지 아니하는 자들의 마음을 혼미하게 하여 그리스도의 영광의 복음의 광채가 비치지 못하게 함이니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형상이니라. 그렇습니다. 마귀는 믿지 아니하는 자들의 마음을 혼미하게 하여 사람들로 하여금 예수님의 생각을 하지 못하게 하는 거예요. 여러분, 전도가 왜 어려운지 아십니까? 그렇게 사단이, 마귀가 불신자들의 생각을 사로잡고 있기 때문에 전도하기가 힘든 거예요. 여러분, 강력한 기도와 함께 전도에 힘쓰기를 바랍니다. 그런 의미에서 성도는 항상 생각을 지혜롭게 하는 훈련을 해야 합니다. 첫째는 말씀을 올바로 배우셔야 합니다. 여러분, 빌리 그레함 목사님의 설교 중에 이런 설교가 있어요.
위조 지폐를 잘 분별하는 사람이 있더라는 거예요. 그에게 빌리 그레함 목사님에게 물었습니다. 당신은 어쩌면 그렇게 위조 지폐를 잘 분별하십니까? 예, 목사님, 쉽습니다. 진짜 돈을 잘 세다 보면 가짜 돈은 분별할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영적인 원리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잘 배우면 하나님의 말씀을 어려서부터 암송하고 또 반복해서 또 말씀 훈련을 받다 보고 또 끊임없이 큐티하며 말씀을 묵상하는 사람에게는 잘못된 생각과 잘못된 이런 말이 들어올 때, 아, 이것이 하나님에게서 온 말씀이구나, 아니면 사단이 나를 넘어지게 하려는 유혹의 말씀이라는 것을 분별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성도 여러분, 올바로 배워서 올바로 깨닫는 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사도 바울은 믿음의 아들 디모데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너는 배우고 확실한 일에 거하라. 너는 네가 누구에게서 배운 것을 알며. 그랬어요. 성도 여러분, 배우고 확실한 일에 거하시길 바랍니다. 항상 본교의 중심, 본교의 목사 중심으로 신앙생활 할 때 여러분이 건강한 신앙의 지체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성도는 영적인 분별력을 키우는 훈련을 해야 합니다. 여러분, 영적인 분별력은 무엇일까요? 많은 말씀을 드릴 수 있지만 영적인 분별력은 하나님의 때를 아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방법을 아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입니다. 성도는 모름지기 하나님의 때, 하나님의 방법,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를 끊임없이 하나님께 물어야 합니다. 그러면서 분별력을 얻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내 것이 아닌 것은 버릴 줄 아는 것이 지혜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우리에게 좋은 것을 주시기를 원하셔요. 그러나 우리는 너무 이렇게 많은 것을 원하다 보면 내 것이 아님에도 그것이 내 것인 마냥 짊어지다가 그것이 엄청난 삶의 무게로 나를 짓누르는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내 것이 아닌 것은 과감히 버리세요. 우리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영적인 분별력을 주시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세 번째로 생각을 깊이 하는 훈련을 하셔야 합니다. 아까도 언급했듯이 마귀는 항상 우리에게 생각으로 이렇게 찾아오거든요. 우리는 많은 생각을 하다 보면 깊이 있는 생각을 놓칠 때가 있습니다. 이 생각 저 생각에 빠지다 보면 중심을 못 잡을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럴 때일수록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깊이 묵상하다 보면 우리의 생각이 깊어지는 것입니다. 저는 여러분에게 오늘 이 시간 여호수아 1장 6절부터 9절 말씀을 여러분들이 자주 묵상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여호수아가 이스라엘의 리더십으로 세워져요. 그의 영적 리더십이었던 모세가 이제 하나님의 부름을 받아요. 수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 영적인 지도자로 세운 여호수아가 마음이 초췌해지고 두려워지고 떨리고 또 자신이 없어지는 거예요. 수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떻게 내가 이끌 수 있을 것인가? 그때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십니다. 이 율법책을 네 입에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묵상하라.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그렇습니다. 저와 여러분의 입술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중얼중얼 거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저와 여러분은 아브라함의 축복을 물려받지 않았습니까? 우리는 내가 원하는 것을 말해야 하는데 원치 않은 것을 말할 때가 종종 있습니다. 그러다 보면 원망하게 되고 불평하게 됩니다. 놀라운 사실은 원망하게 되면 정말 원망한 일이 생기고 불평하게 되면 진짜 불평한 일이 생기게 되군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감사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하면 정말 감사할 일이 넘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한번 따라서 합시다. 주님 안에서 잘 될 것입니다. 주님 안에서 승리합니다. 주님 안에서 평안합니다. 주님 안에서 형통합니다. 아멘입니까? 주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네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시행한다고 했어요. 여러분, 불평 원망하지 말고 작은 일에도 감사하시면 우리 하나님께서 더 좋은 일로 우리에게 채워주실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태초에 우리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실 때도 우리 하나님이 말씀으로 창조하세요. 그런데 말씀으로 창조하시기 이전에 하나님의 생각이 먼저 있었다는 거 아십니까? 하나님께서는 첫째 날은 무엇을 만드시고 둘째 날은 무엇을 만드시고 셋째 날, 넷째 날, 다섯째 날, 여섯째 날 하나님의 형상으로 사람을 만드실 것을 하나님이 먼저 생각하시고 그 생각을 구체적으로 말씀으로 선포하신 것입니다. 모든 것은 두 번의 창조가 있는 거예요. 한 번은 생각의 창조, 두 번째는 말씀의 창조. 저와 여러분이 입술로 고백하는 순간 현실이 되는 것이 영적인 원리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런 의미에서 저와 여러분의 언어가 중요합니다. 다른 사람을 고치려 하지 말고 저와 여러분의 언어부터 성령으로 무장하시기를 바랍니다. 중요한 것은 여호수아처럼 율법책을 주야로 묵상하는 것이 이 험한 시대를 살아가는 정말 승리하는 비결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다 보면 성령께서 우리에게 말씀을 주셔서 이 험한 세상을 탄탄하게 살아갈 수 있는 지혜를 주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또한 사단이 심어주는 의심을 우리는 의심해야 합니다. 마귀는 감히 예수님도 의심을 넣어주는 거예요. 우리 3절 한번 읽어볼까요? 3절 시작. 시험하는 자가 예수께 나와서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명하여 이 돌들로 떡덩이가 되게 하라. 아멘. 여기 보니까 마귀를 가리켜 시험하는 자라 그랬습니다. 그런데 마귀가 예수님을 뭐라고 시험합니까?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명하여 이 돌들로 떡덩이가 되게 하라. 6절에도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뛰어내리라. 9절에도 만일 네게 엎드려 경배하면 이 모든 것을 네게 주리라. 마귀는 감히 예수님께 네가 만일 하면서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의심케 하는 것입니다. 마귀는 예수님을 하나님으로부터 떼어놓기 위하여 이런 날카로운 질문을 던지는 것입니다. 네가 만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마귀는 저와 여러분에게도 실험을 해도 마찬가지입니다. 너가 목사냐 하면서 목회자를 위협하는 거예요. 목회자를 넘어뜨리는 거예요. 너가 교회 집사라면서 너가 그렇게 그럴 수가 있느냐? 마귀는 오늘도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사랑으로부터 우리가 의심하도록 그렇게 네가 만일 이렇게 유혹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기억하세요. 우리가 아무리 실패하고 넘어져도 하나님의 사랑은 끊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잖아요. 하나님께서 어떻게 자녀를 버리시겠습니까? 우리가 믿음을 키울 수 있는 순간은 다름 아닌 의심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닥칠 때, 하나님이 나를 버리셨는가? 그런 생각이 들 때 그때 바로 하나님을 굳세게 믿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신뢰하고 감사하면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더 큰 믿음을 주시는 것입니다. 더 크게 역사하는 것입니다. 성경은 말합니다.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사랑하는 여러분, 믿음으로 승리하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저의 관심은 이 마귀를 어떻게 이기느냐 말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떤 무기를 주셨느냐는 거예요. 그래서 세 번째로 사단을 이기는 영적인 무기를 사용하자는 것입니다. 사단을 이기는 영적인 무기를 우리는 이미 받았어요. 자, 구체적으로 무엇입니까? 첫째는 성령의 검인 하나님의 말씀을 사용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에베소서 6장 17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구원의 투구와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 아멘. 여러분, 성령의 검은 공격용 무기인 것입니다. 검으로 적을 상대할 수가 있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마귀를 상대하라고 성령의 검, 하나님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도 마귀의 시험을 어떻게 이기십니까? 신명기 8장 3절의 말씀을 인용하시면서 그 말씀으로 마귀를 상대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 3절 4절 같이 읽을까요? 시작. 시험하는 자가 예수께 나와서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명하여 이 돌들로 떡덩이가 되게 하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기록되었으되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하였느니라 하시니. 우리 예수님께서 신명기 8장 3절을 인용하시는 거예요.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말씀으로 살 것이라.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성도는 사는 거예요. 우리는 세상에 시험이 있잖아요. 떡을 택할 것인가? 말씀을 택할 것인가? 뿐만 아니라 요한일서 2장 14절에도 같이 읽어볼까요? 요한일서 2장 14절 시작. 너희가 강하고 하나님의 말씀이 너희 안에 거하시며 너희가 흉악한 자를 이기었음이라. 아멘. 사도 요한이, 노사도가 청년들에게 주신 말씀이 너희가 강하고 하나님의 말씀이 너희 안에 거하지 않았냐? 그 말씀으로 너희가 흉악한 자를 이겼음이라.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이 성경을 주야로 묵상하고 또 젊으신 분들은 성경을 암송해야 할 이유가 바로 이것입니다. 화가가 손에 붓이 항상 준비되듯이 성도는 말씀의 검으로 항상 준비해야 돼요. 그래서 마귀의 시련과 유혹이 올 때마다 내 입을 말씀의 검으로 사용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마귀를 이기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성경을 많이 읽어야 되고 암송해야 되고 또 묵상하다 보면 성령께서 우리가 말씀을 펼치는 순간에 우리에게 임하시고 그 말씀 가운데 성령님이 역사하셔서 그 말씀의 검으로 마귀를 이길 수 있게 하는 것입니다. 또 기억해야 할 것은 우리는 예수의 이름으로 마귀를 물리칠 수가 있습니다. 우리 누가복음 10장 17절 시작. 70인이 기뻐하며 돌아와 이르되 주여 주의 이름으로 귀신들도 우리에게 항복하더이다. 주의 이름 들고 가니까 귀신들이 벌벌 떠는 거예요. 또 볼까요? 마가복음 16장 17절 시작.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곧 그들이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놀라운 말씀이에요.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낸다는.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말할 수가 있을 거예요. 예수의 이름은 무엇인가? 예수의 이름은 백지수표예요. 백지수표.
여러분, 생각만 해도 흥분되지 않습니까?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백지수표를 주세요. 배 목사에 써라! 믿음으로 쓰라는 거예요. 우리가 믿음으로 이렇게 쓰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의 이름으로 믿음으로 청구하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의 이름은 강력한 힘인 거예요. 또 우리가 어떻게 마귀를 이길 수 있습니까? 예수님의 보혈의 피로 마귀를 물리칠 수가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12장 11절 시작. 또 우리 형제들이 어린 양의 피와 자기들이 증언하는 말씀으로써 그를 이겼으니 그들은 죽기까지 자기 생명을 아끼지 아니하였도다. 어린 양의 피, 주의 보혈이 강력한 힘이 되어 마귀를 무찌르는 거예요. 여러분, 마귀는 예수님의 피 앞에는 두려워 떠는 것입니다. 한 길로 왔다가 일곱 길로 떠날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는 믿음으로 기도함으로 우리는 승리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 마가복음 9장 29절 시작. 이르시되 기도 외에 다른 곳으로는 이런 종류가 나갈 수 없느니라 하시니라. 제자들에게 귀신 들린 아이인 부모님이 제자들에게 왔어요. 고쳐달라는 거예요. 근데 제자들은 귀신을 못 쫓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와서 쫓아주셔요. 그리고 집에 이렇게 머무시는데 그날 밤에 제자들이 예수님께 묻습니다. 예수님, 예수님은 귀신을 쫓아내는데 왜 우리는 못 쫓아낼까요? 그때 주님께서 하신 말씀이에요. 기도 외에 다른 곳으로는 이런 종류가 나갈 수 없느니라. 기도 외에는 없다는 거예요. 요한일서 5장 4절 시작. 대저 하나님께로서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긴 이김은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세상을 이기는 것은 무엇이냐? 우리의 믿음이라는 거예요. 우리의 믿음. 사랑하는 여러분, 이제 말씀을 정리하려고 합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권세 또 성령님의 능력으로 마귀를 대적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권세는 가졌는데 능력이 없으면 안 되지요. 사용하지 못하면 어리석은 자가 되는 것이죠. 칼을 칼집에 꽂아만 놓고 있으면 어떻게 마귀를 상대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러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능력을 얻어야 돼요. 위로 주신 하나님의 능력을 얻어야 마귀를 대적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능력을 어떻게 얻습니까? 기도로 얻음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기도는 그래서 능력이에요. 기도는 하나님의 능력을 얻게 하는 거예요. 기도는 마치 이 물 파이프가 하나님께 전달돼서 우리가 기도함으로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에게 흘러오게 하는 것과 같은 거예요. 우리 누가복음 9장 1절.
누가복음 9장 1절 제가 읽어드립니다. 예수께서 12 제자를 불러 모으사 모든 귀신을 제어하며 병을 고치는 능력과 권위를 주시고 라고 했어요. 우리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귀신을 제어하며 병을 고치는 능력과 권위를 주셨다. 또 마태복음 28장 18절에는 예수께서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우리에게 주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이 시대가 어느 때입니까? 자다가도 깨어야 할 때, 자다가도 깨. 사단에게 세 번이나 속임을 다가 받아서 넘어지고 그만 닭이 세 번 울 때 베드로가 통곡하며 회개하지요. 그것을 경험한 베드로가 자기 서신을 쓰면서 뭐라고 합니까? 마귀가 우는 사자와 같이 삼킬 자를 찾는 이때라고 했어요. 이러한 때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겠어요? 성령의 능력을 덧입고 말씀의 검으로 우리는 마귀를 싸워 이겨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된 권세가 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권세를 주셨어요. 이 권세를 가지고 우리는 험한 세상 믿음으로 마귀랑 싸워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